고사성어 16편. 심심장지, 깊을심, 감출장, 갈지, 소중한 물건을 깊이 감추어둠. 심열성복, 마음심, 기쁠열, 정성성, 옷복, 충심으로 기뻐하며 성심을 다하여 순종함. 십년감수, 열십, 해년, 덜감, 목숨수, 수명에서 열해가 줄어든다는 뜻으로 몹시 위험하거나 놀랐을 때 쓰는 말. 십년지기, 열십, 해년, 알지, 몸기, 오래전부터 친히 사귀어온 친구. 시방세계, 열십, 모방, 인간세, 지경계, 온 세계. 십벌지목, 열십, 칠벌, 갈지, 나무목, 10번 찍어 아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는 뜻으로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여러 번 계속하여 끊임없이 노력하면 기어이 이루어내고야 만다는 뜻. 십지부동, 열십, 가리킬지, 안일부, 움직일동, 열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으로 게을러서 조금 더 일을 하지 않음을 이루는 말. 아비규환, 언더가, 코비, 부르짖을규, 불을한. 아비지옥과 규환지옥이라는 뜻으로 여러 사람이 비참한 지경에 처하여 그 고통에서 헤어나려고 비명을 지르며 몸부림침을 형용해 이르는 말. 아유구용, 언더가, 아첨할유, 진실로구, 얼굴용, 남에게 잘 보이려고 구차스럽게 아첨함. 아전인수, 나아, 밭전, 끌인, 물수, 자기 눈에만 물을 끌어넣는다는 뜻으로 자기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행동함. 악목불음, 악할락, 나무목, 안일불, 그늘음, 나쁜 나무는 그늘이 지지 않는다는 뜻으로 좋지 못한 사람에게서는 바랄 것이 없음을 이르는 말. 악방봉뢰, 악할락, 겹방, 만날봉, 우레뢰, 죄지은 놈 옆에 있다가 벼락을 맞았다는 뜻으로 나쁜 짓을 한 사람과 함께 있다가 죄 없이 벌을 받게 된다는 뜻.
악안상대 악할락 낯안 서로상 대할대 좋지 못한 얼굴빛으로 서로 대함. 악언상가 악할락 말씀언 서로상 더할가 못된 소리로 서로 꾸짖는 짓. 악의 악식 악할락 옷의 악할락 밥식 좋지 못한 거친 옷과 맛없는 음식이라는 뜻으로 변변치 못한 의식을 이루는 말. 악전고투 악할락 싸움전 쓸고 싸울투 어려운 싸움과 괴로운 다툼이라는 뜻으로 강력한 적을 만나 괴로운 싸움을 함 또는 곤란한 상태에서 괴로워하면서도 노력을 계속함을 이루는 말. 안거 낙업 편안한 살거 즐길락 업업 편안히 살면서 생업을 즐김. 안면박대 낯안 남면 열불박 기다릴 대 잘 아는 사람을 푸대접함. 안면부지 낯안 남면 안일부 알짓 만난 일이 없어 얼굴을 모르거나 얼굴조차 모르는 사람. 안여태산 편안한 같을려 클태 매산 반석과 같이 든든하여 위태함이 없음. 암중모색 어두울 암 가운데 중 본뜰모 찾을 색 어둠 속에서 손을 더듬어 찾는다라는 뜻으로 어린 짐작으로 사물을 알아내려 함을 이루는 말. 암양위천 누를 앞 어질양 할위 천할천 양민을 억눌러서 강제로 종을 삼음. 애걸복걸 슬플래 빌걸 엎드릴 복 빌걸 애처롭게 하소연하면서 빌고 또 빔. 애매모호 희미할 애 어두울 매 본뜰모 풀칠할 호 사물의 이치가 희미하고 분명치 않음. 약육강식 약할약 고기육 강할강 밥식 약한 자는 강한 자에게 먹힘이란 뜻으로 생존 경쟁의 살벌함을 말함. 약방감초 약약 방방 달감 풀초 무슨 일이나 빠짐이 없이 끼임. 반드시 끼어야 할 사물.
양두구육, 양양, 머리두, 개구, 고기육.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는 뜻으로 겉은 훌륭해 보이나 속은 그렇지 못한 것. 양민오착, 어질양, 백성민, 그르칠오, 잡을 착. 죄 없는 사람을 잘못 잡음. 양상군자, 들보양, 윗상, 임금군, 아들자. 대들보 위에 있는 군자라는 뜻으로 집안에 들어온 도둑, 도둑을 미화하여 점잖게 부르는 말.